내가 돈 삼십오억을 우리 농협에 갖고 간 게 직원이 깜짝 놀래버려.
제남이 나 그렇게 내려왔어요.
이, 이때껏 누가 돈이 이렇게 갖고 온 사람 한 사람도 없었다.
예, 예. 예, 예.
음, 기록 찍었네.
예, 건강하시고 또
어?
기록 찍었어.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놀래버리더라, 직원이.
아, 십 원도 못 갖고 가요.
I know your story. Of being raised in a brothel. You felt it. The power.
아, 저거나. <laughs> 예, 오셨어요? 아, 이 한 차로 다니시는구나.
예,
안녕하세요.
아, 차로 왔지,
안녕하세요.
예, 조카입니다.
다.
아, 이모도 오셨구나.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우리 전부 다 친구들.
예?
어, 어.
아, 네.
아니, 얼굴이 좀 내려오는데 닮았네.
어, 나하고 닮았어요.
예, 그래요?
아유, 모양이 있는데.
오셨으니까 집 한 채씩 가져가면 돼요.
<laughs> 아,
<laughs> 전체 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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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아니, 와.
근데 안 되고 있어. <laughs>
느낌으로 이 건물이 긴 것 같아.
어, 나는 핸드폰으로 보고 이 집이 기다 그랬는데 너그 이모는 아니래.
예. 아니라고?
<laughs> 모른대. <laughs>
예. 아니, 아, 이모 와서 잤는데?
그렇게 모른대.
예.
어, 가자, 어디로 이제 밥 먹자리로.
가요. 예, 예, 횟집에 얘기해놨어.
어, 그러면 차로.
같이 탈까?
어, 같이 타.
예, 타요.
너 앞에 타, 앞에. 앞에 타.
음, 음, 음. 네, 예, 가까워요, 바로. 음, 가까워.
이거, 이걸, 뒤, 이거.
여기는 관광지라고는 어느, 여기 안에가 구성이 되어 있냐?
꽃지 해수욕장.
어.
<clears throat> 요 앞에가 다 해수욕장이에요. 여기는 이제 제일 읍내.
네.
예, 읍사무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길도 뭐 내가 엄시로 보니까 확장공사가 시작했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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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차선으로 뭐 커진대요.
어, 사차선으로 만들고 갔더라.
그, 예, 보상 다 끝나고 뭐 한다고. 이게, 이게 남도에서 오기 좋아요. 서울에서 오기도 좋고 중간이더라고요.
서울에서 가깝겠네.
예, 그리고 여기 보령 해저터널 때문에 또 우리가 가기 좋고.
어.
예.
그러고 니 또 하나 건물 하나 그 수리하고 있는 것은 그 어디가 있어?
이제 없어요.
아, 또 어디 뭐 선착가에 있고, 어,
아, 그거 여기서 이십 킬로미터 거리 원산도라고 지나왔어.
이십 킬로미터 거리.
뭐 큰 다리 있었죠?
아, 이십. 어, 다리.
예, 그, 거기 오기 전에. 섬인데, 지금은.
연륙교, 거기.
예, 예.
안녕하세요. 뭐 다른 일 하시나 봐?
아니요, 저 허리가 좀 아파갖고.
아, 많이 아팠구나, 그럼.
네, 제가 그때 쳤어.
그러니까, 어, 안 열더라고.
오랜만에.
네. 오늘 저쪽에다 맞춰놨지, 그래갖고.
여기 전부 다 자연산이야? 양.
아, 자연하고 양식을 하는데 어제 물어봤어요.
어.
자연산하고 양식 어떻게 구분하냐니까 자연산은 배가 흰색이래. 그래갖고, 어, 얘기해놨어요. 양식도 많아요. 안녕하세요. 자, 오셨어.
네.
일곱 명, 나까지 여덟 명. 여집입니다.
뭐, 뭐야, 뭐야, 어, 쭈꾸미가 많이 나온다.
쭈꾸미 차는 아직은 아니에요.
여집이야?
예, 이제.
우리 전라도 목포만 목포만하고 여기는
<laughs>
다리
동죽, 동죽 여기 동죽. 동죽 이거 우리가
거기에 맞춰놓은
정죽을, 정죽을 우리가 내가 그것도 찾았어.
나는 뒤에 뭐 마보라 뒤로 들어온다. 열받은 데가 아니야.
아, 그냥 터널도 바닷속으로 터널도 기술도 좋게 떨어갔더라.
아니 밑에 이렇게 스프링 있는데 밑에 받친 게 있던데.
그 터널 때문에 박옥자 씨가 엄청 걱정해요.
아, 여기를 주고.
거, 어, 거기 물 들어올까봐.
그래갖고 아주 속을 잘 못 쓰더라게. 아주는 속이 답답하다고. <laughs>
나는 그때 언제 처음에 우리 안도다 가갖고 상어 산 놈 처음에 탔대게.
음, 그놈이 진짜 맛있어.
그 상어가 그렇게 맛있었다. 그 다음에는 또 샀는데 그 맛이 안 나와.
맛이 안 나. 한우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상어가 여러 가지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 봐.
여러 가지 달라.
어제 무대 안 나왔는데?
응?
뭐?
무대.
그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식사라.
딱딱하고 맛있네. 응, 얼른 먹으라 너.
뭐가라?
네. 그러니까 그게 맛이죠. 이제 그 나라 가면 그 술 먹어보고 그 음식 먹어보고
이 전원 저쪽으로 가야 돼. 술을
전라도 가면 보해 먹고.
술을 고정시켜야 되겠어. 자, 해보세요.
화장지 어디 화장지.
조카님 뭐 여기다가 자리를 어떻게 잡으셨어요?
아, 예, 제가 이제 여기 저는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제가 이십 년간 부동산 경매를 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오십 넘어서 어딘가 자리를 잡아야 되겠더라고요.
예, 예,
근데 여기에 이제 여섯 동이 경매가 나왔기에 저걸 낙찰받고 여기서 왕이 돼야 되겠다.
예, 예,
그래갖고 내려와서 예, 지금 한 이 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예. 어, 그래요.
음.
대단하시네요.
아닙니다. 아직 뭐 빚도 많고 근데 재미로. 예. 그래 오셔서 좋습니다.
예,
음. 그래서 술 드시고 가기 싫으면 빈집 많으니까요. 예, 주무시면 돼요. 월세 안 받을게요. 예.
그리고 요건 자연산 돌 도다리 이시가리라고요.
예,
어, 요게 뱃살 된장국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일부러 너무 두껍게 안 썰어놨어요.
키로에 이만 오천 원인데.
어.
여기 있어요.
그, 들어보세요.
요거 다리는 익었고요. 머리는 더 익어야 돼.
그러니까 데친 거, 데쳐서 먹어야지 빨리빨리. 예, 너무 먹으면 질거니까.
요거는 반을 이렇게 잘라놓으면은 아이고 금방 익어.
머리 하나씩 먹으면 아따 말만큼 이거 뭐 대부분 일부러
예, 예. 어, 저는 됐어요. 자, 어머니. 아, 예, 예, 저기 드시면 돼. 예, 여기, 여기 어머니 드시고. 어, 다 나온 거. 예, 그 한 개 더 드리면 돼요.
감자 먹을라?
어, 있어요. 네, 어머니 거 드시면 예, 그러니까 저는 다 먹지 않았어 나.
나는 너무 많아. 나는 좀만 먹어.
너는 뭐 밥 먹는 다 먹었죠. 응, 하나 먹었어.
이건 뭐야?
야, 청이었어. 모른 척 하면 돼. 예.
여보세요.
공깃밥은 몇 개 필요하세요?
여보세요.
공깃밥?
식사.
어, 그 냉장 밖에 냉장에 놔둬.
일곱 개 주세요. 일곱 개.
공깃밥 일곱 개.
일곱 개면 되죠? 일 인당 하나씩.
응.
왜 이렇게 많어?
응, 알았다. 고맙다.
누구야?
아니 물이 여기
그런데 그 후로 바다 막아불고 이렇게 농사에 뛰어드는 건 농사는 일 년도 고생해갖고 가을에 한꺼번에 돈이 들어오지 않죠.
물 치러.
목돈으로 거기서 들어와. 그렇게 돈은 목돈으로 들어온 것이 돈이 많, 모자지더라고.
맞아요.
어, 목돈으로 들어온. 날마다 들어오는 돈은 나옴시라 나가버려.
예.
흩어져 버려. 풋돈이야. 그 어린이들 말로. 그러고 최고 돈을 번 것은 땅에서 땅을
여보세요? 양 사장님 안녕하세요.
양도 차이.
세월이 가가지고 천 원 주고 산 놈이 만 원 갔을 때. 이? 내가 안동 앞에 땅을 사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 몇 배 올라본 거니?
응.
이백 배.
예, 예.
이백 배. 그런 것들이 돈인데 그런 것은 땅을 팔아갖고 통장에 입금되어보고 무엇이 되어보고 이렇게 해먹게 안 보이게 몰라.
예. 예.
응, 그러더라고.
우리도
그리고 내가 땅을 한번 팔 때 내가 십몇 억을 수표로 받아봤는데 돈도 아니야.
아, 예, 그래요. 우리도 갑자기 이렇게 내려왔어요. 예, 예.
그래, 돈이에요.
돈도 아니더라고.
예.
그러니까 일억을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유, 봤으면 좋았을 텐데.
만져본 사람 별로 없어. 전부 큰 돈은
그러더라고. 이 사람 마음이.
카드로 또
예?
현찰로 일억 키워본 사람 별로 없어.
호랑이, 헌면이, 제남이, 나
없어. 내가 돈 삼십오억을 우리 농협에 갖고 간 게 직원이 깜짝 놀래버려.
그렇게 내려왔어요.
이, 이때껏 누가 돈이 이렇게 갖고 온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예, 예. 예, 예.
음, 기록 찍었네.
예, 건강하시고 또
응?
기록 찍었어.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놀래버리더라, 직원이.
아, 십억도 못 갖고 가지.
연식이 전화 왔어?
음.
너 뭐라 빨아갖고 삼십오.
아, 뭐 연식이 가만히 있냐?
저놈 내가 갖고 가볼게. 깜짝 놀래버려. 통장 정리하러 갈게. 통장 먹어놔. 깜짝 놀래버리더라.
어, 어디서 도둑질해갖고 어디.
번개 하나 뽑은 거 같은 게.
그래도 엊그저께 꿈이 좋아서 주식을 만 원 샀는데 오늘 발표됐는데 역사 알 수 있냐?
알 수 있어. 누르면 나와. 레벨에서 그거 누르면.
아니, 근데 아까 내가 제나마 묻지 않냐?
어디 누르면 나온대?
제나마.
뭐 등록 안 돼도?
안 돼. 내가 레벨 보고 눌러주 눌러주도 뭐.
아니, 아니 근데 제나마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니 제나마 얘기 들어봐봐. 주식 하지 마.
아니
어떻게 샀는데?
로또 사게 로또.
아, 주식이라고.
로또, 로또.
아니 나도 어저께
로또 쳐봐봐.
샀다 이것이요.
어저께 복권을 만 원씩 샀단 게 왜 샀냐? 이제 말한 게.
아니 그 로, 거기 말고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아니. 누가 윤석열이하고 나하고 둘이 같이 한 방에서 술 마시고 있었단 게?
윤석열이하고?
응, 꿈에.
꿈에, 꿈에. 복권을 샀
그래서 복권을 어제 어저께 만 원 주고 샀다고. 근데 아까 맞춰보려고 했는데 못 맞추겠어.
음.
어미로 곤란한 게 그래서 집에 가서 사분이 이제.
나머지도 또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가서 일 등만 보면서 이 등은 내 필요 없고.
일 등 되면 우리는 먹고 내려갈 필요가 없어.
그렇지.
나도 아니요?
근데 될 것도 같아. 하도 이게 돈복 있는 양반이라.
근데 꿈을 꿨어 안 꿨어?
가만있어 봐봐.
아, 꿈 안 꿨으면 아무것도 없어. 맞을 필요가 없구만.
아니 일 등만 맞으면 우리 저기 언니 가만히 있어.
아니 꿈이 좋아야 그걸.
아니 꿈을 꿀 때 자기 자기 형님하고 누가 일 등이 나오면.
네, 그리고 동네에 가보면 펜스도 집들하고
네.
서로 주민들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도 시골 읍내가 원래 엉망이잖아요.
그러죠.
네.
아니 시골 읍내가 이제 죽어가는 읍내가 있고 이제 살아서 움직, 성동하는 읍내가 있잖아요.
네. 네.
여기는 확실히 생동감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잘 되진 않아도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어. 그럼 요새는 줄어들지만 안 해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새 뭐 시골 가면 뭐지
그러니까 그런 데하고는 좀 달라 여기는.
다 줄어들잖아요.
네. 여기는 그래도 돈이 돈이니까.
아, 돈이 돌아.
예, 그 젊은이들이 이렇게 놀러 오잖아요.
예.
이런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아유, 오셔서
우리 아들보다 갑자기 했어.
못 갚아?
여차가지지?
예.
그래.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건강하시고. 또 심심하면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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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들어가세요.